오늘은 필리핀 세부에서의 마지막 날, 세부에서 가장 유명한 호핑 투어라는
Yes, yes.
짜잔짠짠. 안녕하십니까. 구석구석 다니는 우석구석입니다. 오늘 어디 가느냐? 제가 지금 필리핀 세부에 있습니다. 필리핀 세부 하면 뭡니까? 호핑 투어잖아요. 막 이렇게 인스타그램에서 보면 세부 옥택연 막 이렇게 막 유명하잖아요. 막 이렇게 북강북강하고 막 이렇게 맥주 마시고 하는 그런 느낌에. 그래서 오늘 호핑 투어를 하러 갑니다. 누구랑 가느냐? 여기서 친해진 터키 친구들. 그 터키 친구들도 같이 가보고 싶다고 한 번도 안 해봤다 그래서 오늘 터키 친구들 두 명이랑 그다음에 제 지인, 저랑 진짜 비슷한 성격을 가진 형이랑 네 명이서 갑니다. 오늘 여정이 길고 일정이 길어서 빨리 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Bella, Eddie, and Doggy.
야, doggy, doggy. Good morning.
Good morning.
어, 호핑인가? 뭐죠, 뭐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와, 처음 해봐요.
아, 호핑 투어요?
예.
아, 오늘 재밌을 것 같아요.
사람 많아요?
오늘 한 사십 명 정도.
우와, 많네.
Teach me, teach me Korean.
<laughs> 잘생겼다.
잘생 겼다.
잘생겼다. 잘생겼다.
My second name. 잘생겼다.
잘생겼다. 음.
<laughs> 멋있다 is his name.
멋있다. 멋있다.
His name is 멋있다. You always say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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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Okay, I, I, I will say
<laughs> Exactly right?
멋있, 멋있다.
Exactly right?
Exactly.
<laughs> Weather is good.
멋있다.
음.
안녕하세요. 하나 챙기시고 맡기실 짐은 차량에 보관하시고 안으로 이동하실게요.
감사합니다.
아까 형이 그 날씨 운이 좋아. 날씨 운이 좋아.
아, 날씨 운이. 형이 날씨의 요정을. <laughs> Yeah, really.
Very beautiful.
You also beautiful, right? No. No, no, I'm I'm not gay. I'm not gay. Just joke, just joke. <laughs>
이우성님, 라파엘 호세 출발할게요. 라파엘 호세. 자, 최영준님, 최영준님, 알브린 빈생 갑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까지 보면가요? 맞아요. 저희가 일 년에 걸쳐서 직접 만든 배로 호핑투어에 너무나 매우 매우 너무 미끄럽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친구들한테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Yes, yes, yes. Don't do it. 큰일 났어. 큰일 났어요, 형. 어떡해요? 큰일 난 것 같아요. 자리, 자리 바꾸고 싶어요. 형, 자리 바꿀래요? 아, I forgot. Shut up. Did you bring sun cream? Sun cream? You want? I have, I have, I have. Korean product. Uh-huh, uh-huh, let's go now. Uh-huh, uh-huh, let's go now. Let's go now. Oh yeah, let's go now. Let's go now. Uh-huh, uh-huh. Oh, oh no! Why? I'm not gay. Stop that!
Because you are so handsome.
Oh, why? Why so?
Because
Why so many men like me? 뽀뽀 당할 뻔했어요. 아.
난리 났어.
여기도. 그니까요.
가만.
마주보고?
우리 커플 아닌데?
Look at each other. Look at each other, okay?
Romantic, right?
예.
So romantic, right?
재밌는 친구네 이거.
아, 같이 먹어.
와, 이거야지.
와. 어때요? 그 형이 했던 거보다 배가 달라요?
달라.
아, 그래요?
거기 여기 막혀 있어. 막혀 있어.
아.
Holy moly! 형님 살아있네!
형 뭐야?
자, 여러분들 저희 멋진 공연까지 보고 나니 저희 첫 번째 섬 힐룽뚱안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오케이, 제 비키니를 보여드릴게요. 내 비키니. 오! 비키니, right?
Yeah, yeah, close bikini.
맛있어요, 형? 좋다. Happy, happy. Happy. 우와! 가야지, 가야지, 가야지.
자, 여러분들 저희 제트스키 바나나보트 두 개 다 시간 제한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탑승 바나나보트 우측으로 이동하셔서 꼭 한 번씩 탑승해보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No! 내 거!
아이씨.
I don't wanna tie you up now. I don't wanna do the thing. I don't wanna have you, baby. I just wanna have a fling. I wanna go down, stay, kissing your feet and you make me crazy.
Oh, so good, right?
Yeah. Tell me what you wanna do.
저희 럼투어 따뜻한 컵라면 열대과일 제공 한번 해드리면서 쓸고 다니는 산과 한번 부탁드릴 때까지 저희 친구들이 여러분들 care를 해야 하신 분들 없을까요?
They didn't eat spicy. Okay. This is not spicy.
떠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마지막만 끌면서 정리하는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할게요.
So crazy, right? 언제나 네 곁에 서 있을게. 혼자라는 생각이 들지 않게 내가 너의 손 잡아줄게.
저희 하나의 파티가 더 남아있는데요. 어떤 섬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이거 기름기라서 안 젖은다. 씻어야 돼요. 씻어야 된다면서 왜 씻어야 돼요? 씻어야 돼요. 조금 더 씻어야겠네요.
세부에서의 며칠, 스쿠버 다이빙부터 호핑 투어까지 처음 해보는 것들이 많았고 그만큼 잊지 못할 순간들도 많았다. 그리고 그 속에서 수많은 인연들을 만났다. 서툰 영어로 나눈 이야기, 함께 웃고 떠들었던 낯선 얼굴들, 어쩌면 다시는 못 볼지도 모르는 소중한 사람들까지. 그 중에 튀르키예에서 온 엔젤이 있었다.
네, 지금은 다섯 시고요. Good morning. You really coming?
Yeah.
You don't tired?
No.
It's okay?
Mm-hmm. Thank you for everything.
Me too. You happy? Me happy.
Yeah.
Everybody happy. Really?
Everybody.
Every time? Thank you, thank you.
We meet again.
Mm, really? July or August we meet. Really? Korea is more better. That's why you, you didn't go Korea, right?
Mm-hmm. No, not yet.
Yeah.
Don't go.
I don't want to go.
Don't go.
<sighs> Stay here.
Stay here. Mm-hmm.
I try.
놀랍게도 그녀가 한국에 오기로 했다. 그래서 나도 결심했다. 잠시 필리핀을 떠나 이번엔 내가 가이드가 되어 한국이라는 나라를 보여주기로. 다음 영상에는 내가 가장 잘 아는 곳에서 튀르키예 여사친과 함께하는 여행이 담기게 될 것 같다. 벌써부터 설렌다. 그리고 조금은 긴장된다. 내가 사랑하는 이 나라를 누군가에게 제대로 소개한다는 건 생각보다 벅찬 일이니까. 과연 내 인생에 또 어떤 이야기들이 기다리고 있을까?
엔젤이, 엔젤이 우네요. 가지 말라고. 일주일밖에 안 됐는데. We just one week. 어, 추워.